사교육비 이십육 조. 대한민국의 사교육 규모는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은 클릭 몇 번이면 일타 강사의 수업을 들을 수 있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좋은 수업을 들어도 수업 내용이 모두 체화되진 않는 걸까요? 분명 수업은 다 이해 갔는데 왜 혼자서는 문제가 풀리지 않는 것일까요? 어떻게 공부해야만 배운 것을 체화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 답이 되는 책을 지금부터 세상에 공개하고자 합니다. 자, 책을 공개하기 전에 제가 어떤 사람인지는 소개를 드려야 여러분이 저가 좀 사짜가 아니라는 걸 좀 알 거 아니에요. 저는 작년에 다정이라는 책을 썼고요. 이 책이 출판 일주일 만에 천 권이 팔렸어요. 이 여러분들이 어, 천 권? 뭐 많이 팔렸네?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이 아시는 오르비북스, 시대인재북스에서 처음 책을 출간할 때 천 권만 팔려도 아, 이 책 꽤 괜찮구나 이렇게 평가를 받는데, 저는 다들 아시겠지만 그런 대형 출판사 없이 그냥 저 자체적으로 출판해서 그렇게 일주일 만에 천 권이 팔린 거죠. 그렇게 된 데는 제가 어느 정도 책으로서는 이미 증명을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맨날 강의를 봐도 막상 문제를 풀려면 안 풀렸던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일단 작년 수능 문제를 기준으로 제가 실전 도구가 왜 중요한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이 문제는 작년 수능 이십일 번 문제인데요. 이 문제를 여러분이 풀 때 뭘 알아야 되냐면 분모가 얘가 영이 될 때 얘가 분자가 영이어야 된다. 그래야 값이 존재한다. 이것도 알아야 되고요. 그때 에프엑스라는 애가 인수가 어떻게 되는가 이것도 알아야 되고요. 삼 차 함수는 이렇게 근이 막 무한개로 나올 수 없다. 그런 실전 개념들을 요즘에는 평가원이 출제를 하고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아직도 이제 착각을 하시면 안 되는 게 아직도 그런 주장을 하시는 강사분들이 있어요. 기본 개념만 알면은 수능은 백 점 맞을 수 있다. 교과서만 봐도 백 점 맞을 수 있다. 진짜 여러분 그거는 진짜 학력고사 시대나 통할 말이고요. 아니 그게 말이 안 된다는 게 뭐냐면 여러분이 솔직히 생각하는 최고의 개념서, 뭐 예를 들어 교과서를 가지고 오픈북으로 시험을 봐서 이 문제 제가 풀라고 하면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개념만 배워서는 요즘 안 되는 세상이 실제로 왔어요. 개념만 물어보는 걸로는 너희를 이제 변별할 수 없는 세상이 와버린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런 실전 개념들 중요한데 이거를 그냥 중요한 게 아니라 모두 여러분들이 체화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강사분들의 수업은 약간 아쉬운 게 뭐냐, 너희들한테 아, 이 실전 도구는 이거야 이거야 이렇게 설명만 해주시잖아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수업 들을 땐 아, 알겠어 알겠어 했는데 너희들이 그걸 모두 체화하지 못한 거지. 스스로 해볼 시간도 없고 스스로 이렇게 해본 노력을 많이 못 해봤으니까. 근데 그거는 너희들의 잘못일 수도 있어. 사실 공부를 열심히 하면 되는 거긴 한데, 근데 본질적인 문제는 강의 때 너희들이 그걸 다 체화할 수 있게끔 확인하고 계속 문제 풀게 시키고 이렇게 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제가 만든 게 이런 체화를 할 수 있게 만든 체화형 독학서예요. 그럼 이제 그 책이 어떤 책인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번에 나오는 책의 이름은 평정, 평가원 정복하기입니다. 일단 우선은 수투부터 나오고요. 그 다음에 수원 이렇게 시리즈로 나오고, 수투는 지금 파트 원, 시즌 원으로 중간고사 파트만 딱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책의 목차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게 목차인데 이제 여러분들이 수능을 공부할 때 반드시 알아야 되는 필수적인 실전 개념들만 좀 모아놨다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이 실전 개념들이 제가 다정에 쓴 것처럼 거리곱 같은 스킬의 내용이 아니라요, 수능에 꼭 필요한 실전적인 개념들이에요. 예를 들면 뭐 차함수를 이용한 식을 작성하는 방법, 최고차항, 최저차항의 계수비로 극한을 보냈을 때 수렴하는 거, 이제 그때 뭐 x 빼기 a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하는 법, 영분의 영꼴 인수의 개수를 통해서 극한을 계산하는 법, 그때 미분계수 정의 사용하는 법, 치환을 이용하는 법, 꼴을 맞추는 거, 이런 것처럼 굉장히 수능에서 좀 실전적인 것들을 여러분이 체화할 수 있도록 넣었다. 자, 그러면 네가 계속 지금 말하는 게 체화 체화인데 이 책은 뭐 어떻게 되어 있길래 체화를 할 수 있는 거냐, 그거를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한 파트를 예시로 들면 이 차함수를 이용한 식작성 파트예요. 요거를 하는 방법에 대한 짧은 개념들을 이렇게 쭉 설명을 했어요. 한 페이지 또는 두 페이지로 가독성이 정말 좋거든요. 여기 지금 이게 에이포인데 글자 몇 개 없잖아요. 그죠? 보면 바로 다 이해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두 페이지로 개념이 들어가고, 자, 이제 체화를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 방금 배웠던 거를 아주 쉬운 문제를 통해 한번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체화하기라는 파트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서 뭘 하시면 되냐, 딱 봐도 문제가 겁나 쉬워 보이죠? 요 쉬운 문제들을 통해서 방금 배웠던 거를 연습해보는 거예요. 근데 이 체화하기 속에서도 일 번이 제일 쉽고, 그 다음 이 번, 그 다음 삼 번, 그 다음 사 번 이런 순으로 되기 때문에 점진적으로 여러분이 잘해지는 걸 체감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파트가 끝나면 바로 다음에 풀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풀이랑 비교해보면서 해보면 되고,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체화가 조금은 알 거 아니에요. 그때 뭘 하냐, 적용하기 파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순서가 체화하기 다음에 적용하기예요. 근데 이 앞에 당연히 개념을 읽어야겠죠. 실전 개념을 읽고 그거 체화한 다음에 적용해서, 적용해서 뭘 하시냐, 수능 사 점 초반에서 중반 정도의 난이도를 방금 배웠던 걸 가지고 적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난이도가 체화하기보다 살짝 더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책 전체적인 구성이, 아, 너 이거 했어? 그래, 그래서 살짝 더 어려운 거 해봐. 어, 이것도 했어? 살짝 더 어려운 걸 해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원숭이도 <laughs> 이거는 체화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이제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여기까지 했으면 아, 이거 내가 완벽히 체화했을까? 걱정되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오는 게 기출 정복하기라는 파트예요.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개념한 다음에 체화하고 적용하기 문제 한번 풀어보고, 그 다음에 기출로 한번 가보는 거예요. 그래서 방금 배웠던 그 도구, 그 실전 개념을 실제 기출 문제에 적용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걸 잘 알고 있나 모르고 있나. 근데 여기서 문제를 내가 열심히 풀었는데, 아, 내가 이게 잘 푼 걸까? 난 푸는데 삼십 분 걸렸는데 이거 내가 체화한 거 맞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만든 게 학생들의 검토진 통계를 냈어요. 그래서 제가 만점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을 다 모아가지고 책에 있는 모든 문제를 풀리게 시켰어요. 풀리게 시킨 다음에 걸린 시간 체크하고 정답률 체크해서 제가 통계를 딱 냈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딱 이렇게 하는 거예요. 공부 방법은 나중에 이제 다시 설명을 드릴 텐데, 적용하기가 끝나면 이제 기출문제로 가니까 그 기출을 할 때 하기 전에 여러분이 딱 타이머를 갖고 오신 다음에 타이머 체크해가지고 문제 푼 다음에 채점하고 이 통계랑 비교를 딱 해보시는 거죠. 그러면 현재 내 위치가 어느 정도에 있냐, 이것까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도 또 안 끝나요. 혹시나 이 실전 개념에서 이 기출보다 어려운 문항이 출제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만든 게 또 N제 도전하기란 파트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체화한 다음에 적용하기 하고, 그 다음에 기출로 테스트 해본 다음에 그 기출보다 어려운 N제 도전하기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지금 말씀드린 N제, 체화하기, 적용하기 모든 문항은 다 손수 만든 거고요. 근데 여러분 또 그런 생각 하실 거잖아요. 여러분 의심 너무 많으니까. 아니 네가 뭔데 너 문제 잘 만드는 거 맞아? 이러는데, 아니 저랑 같이 이제 작업을 하신 분이 여러분이 다 푸시던 강대, 뭐 시대 이런 것들 다 문제 납품하시고 이제 모의고사 여러분들이 다 푸시는 거 그분이 만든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아니 거기에 회사들 거 문제를 푸는데 그 회사들의 문제를 주는 분이 만든 거니까 퀄리티는 당연히 의심할 게 필요가 없고, 근데 이 N제 도전하기도 마찬가지로 학생 검토진 통계가 있다. 이 N은 문제가 어려우니까 제가 시간은 최대 십 분까지 애들한테 쓰라 했고요. 그냥 십 분 내에 최대한 많이 풀어봐라 해서 정답률까지 체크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 책에 넣은 방식은 뭐냐면 아주 실전 개념을 정말 가독성 있게 넣어놓고, 그 다음에 체화하기, 아주 쉬운 문제로 한번 체화를 해본 다음에 살짝 어려운 적용하기를 들어가고, 그것까지 했으면 어느 정도 알았을 거 아니에요? 이제 기출 정복하기로 너네 한번 테스트 해보고, 아 근데 이거보다 어려운 게 나올 수 있잖아. 그래서 N제 도전하기까지 만든 거예요. 근데 제가 사실 이 책을 만들면서 아 과연 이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일단 말씀드린 이 학생 검토진 애들한테도 다 제가 조사를 했어요. 이 책 어떠냐 해서 통계를 다 냈고 상당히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고, 그리고 이 기출 정복하기를 했을 때 이 학생 검토진들이 만약에 못 풀었으면 제가 이 책을 다시 읽게 시켰어요. 그리고 이 체화하기까지 읽고 이 문제를 다시 풀었을 때 정말 놀랍게도 단 한 명도 못 맞춘 친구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틀렸지만 체화하기까지 개념이랑 다시 읽고 나서 푸니까 전원이 다 맞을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책에 대해서 완벽하게 확신을 갖고 있고, 그래서 뿐만이 아니라 이거를 학생들한테 이제 검토를 맡겼으니까 이제 강사분들한테도 좀 이 책이 진짜 도움이 되는 걸까 증명을 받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백 명의 강사분을 모셨어요. 그래서 강사분 백 분을 모셔서 검토진을 다 맡기면서 의견을 여쭤봤죠. 아니나 다를까 이거는 정말 완벽한 책이다. 모두가 그렇게 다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강사분들 자존심 진짜 세거든요. 여기에 이름 넣으실 거면 정말 이 책 인정하지 않는 한 잘 안 넣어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모든 분들, 근데 여러분들 선생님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고, 이런 분들이 증명했다. 그리고 제가 또 이 책이 과연 최상위권에도 통하고 노베이스에도 통하나 그게 궁금해서 여러분들 잘 아시는 최상위권 전문적으로 수업하시는 신성규 쌤께 한번 이 책을 검토를 부탁드리고 추천사를 이렇게 부탁드렸어요. 근데 이제 신성규 쌤도 엄청나게 좋은 평가를 주셨고, 선생님 말씀하셨던 게 가장 임팩트 있었던 게 전 이거예요. 은퇴하고 교재를 집필했으면 이런 느낌을 만드셨을 것 같다 이랬고, 그러면 이게 또 최상위권에만 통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노베이스 대상으로 강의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역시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땅우쌤께도 한번 요청을 드렸어요. 역시나 땅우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반복적으로 출제되는 유형들을 빠짐없이 정리했다. 간단한 문제부터 심화된 엔제까지 이 구성은 체화하는 가장 빠른 길이라 생각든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책이 정말 완벽하다 생각해요. 실전 개념을 체화하는데 이거보다 좋은 책은 절대 없을 거라 생각하고, 최상위권부터 노베이스까지 모두 꼭 필요한 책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책에서 엄청난 진짜 배경 지식이라는 걸 좀 도입했어요. 이걸 제가 왜 도입했냐면 여러분들은 지금 이 실전 개념을 체화하기 위해 문제를 풀고 있잖아요. 근데 이 문제를 풀기 위해 필요한 사전적인 배경 지식을 몰라서 이 문제를 못 풀게 되면 그 연습을 못 하죠. 그래가지고 아, 이 문제를 풀 때는 나 같은 경우는 이런 사전적인 배경 지식을 갖고 풀었어 하는 배경 지식 같은 거를 해설지에 모두 적어놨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여러분이 읽고 이 문제를 다시 푸신다면 적어도 이 문제에 한해서는 저와 똑같은 지식을 갖고 푸는 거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더 공부하기 좋게 했으니까, 일단 여러분이 이걸 어떻게 활용하시냐, 이 문제를 풀려고 했어요. 근데 풀려고 했는데 안 풀려. 그럼 절대 이 바로 해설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배경 지식으로 한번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배경 지식에서 아, 아 그랬구나, 아 이거 알면은 풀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이 문제를 다시 와서 푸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해설은 늦게 보는 방향으로 공부를 하고, 그렇게 해도 안 되면 당연히 해설로 가야 되죠. 자, 근데 해설도 제가 그냥 쓰지 않았죠. 해설을 어떻게 썼냐, 이게 제가 학생 때 공부할 때 맨날 해설을 보면 해설은 맨날 에이포 용지 이거를 반으로 나누잖아요. 그쵸? 그 반으로 나눈 거에서 빼고 빼고 글씨를 이제 써놓으니까 해설을 정말 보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 내가 커서 수학을 좀 책을 쓸 만큼 잘해진다면 꼭 좀 가독성 좋고 한 페이지의 해설을 다 쓰는 해설지를 꼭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그게 저 꿈이었거든요. 그 꿈을 드디어 이뤘어요. 이게 에이포 용지거든요. 에이포 용지 한쪽을 한 문제로 채웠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반을 나누지 않고 반을 나누지 않고 가독성을 넓히기 위해 해설을 열심히 썼다. 그래서 너희들이 해설을 보기 싫은 이유가 뭐야? 사실 강의보다 저는 해설을 보고 스스로 독학을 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라 생각하는데, 해설을 여러분이 보기 싫은 이유는 이 쓰레기 같은 가독성 때문에 그렇잖아요, 사실. 근데 그거를 어떻게든 제가 만들었다. 그래서 보시면 딱 봐도 여기 이거 에이포 용지 한쪽인데 왼쪽에 글도 별로 없죠. 그리고 이런 각주를 통한 세세한 설명까지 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평정을 제대로 공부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이 있는데, 그거는 여러분이 책을 사시면 책 그 첫 페이지에 큐알코드로 있어요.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말씀드리기에는 너무 귀찮아하실 것 같아서 이 영상 하단에 댓글에다가 링크를 이제 걸어 드릴 테니까 거기서 평정 공부하는 방법을 시청하신 다음에 아, 이 공부 방법이 나랑 좀 맞겠구나 싶으면 이제 사이트에 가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댓글에다가 이제 저희 다정북스 사이트를 넣어 놓을 테니까요. 요 다정북스 사이트 들어가시면 평정 열심히 또 상세 페이지로 만들어 놓은 거 있으니까 그거 한 번씩 또 보면 저희 책이 어떤 책인지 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